0에서 2까지 오른쪽 그림과 같은 그래프를 가진다. 자, 이것을 만족한다라고 했을 때 마이너스 3에서 2까지라 그랬어요. 요 주기가 2다, 그죠? 주기가 2야. 그럼 요거는 똑같은 게 마이너스 2까지 해서 이렇게 그려질 거고, 똑같은 게 마이너스 4까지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. 문제에서 어디까지? 어디서 어디까지? 3에서 마이너스 3에서 2까지 요걸 구하래요. 되겠습니까? 그럼 이게 지금 둘, 셋, 넷, 이 다섯 개잖아요. 다섯 개. 되겠나요? 자, 그러면은 이 fx라는 2차 함수는 사실 0하고 1을, 그죠? X와 0하고 1에서 x축과 만나니까 x와 x-2를 인수로 가지고 최고차항 계수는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1 집어넣어서 1 나와야 된다, 그죠? 그러려면 요게 뭐가 돼야 되느냐면 1 집어넣어서 1을 나오게 하려면 a가 마이너스 1이 돼서 마이너스 x, x 마이너스 이런 식이 돼야 되죠. 그래서 뭐를 해라? 요 놈을 0에서 1까지 마이너스 1에 다시 0에서 1까지 마이너스 x에 x 마이너스 2 요 놈을 적분해 주시면 요 넓이가 나올 거고요. 요게 지금 마이너스 3에서 2까지라고 하면 요거 똑같은 게 몇 개 있다고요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는 거죠. 그래서 이걸 지금 구하라는 거지. 됐습니까?